기아타이거즈의 타격 천재 김도영이 과도한 훈련으로 손바닥에 부상을 입었습니다. 상처가 깊고 출혈이 심해 코칭 스태프가 특타를 중단시키고 금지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김도영은 지난 시즌 케이비오 무대를 휩쓸며 삼십 홈런을 치고 정규 시즌 엠브이피와 한국 시리즈 엠브이피를 석권한 슈퍼스타입니다. 하지만 코치진은 과도한 훈련으로 방망이를 잡지 못할까 우려하고 있습니다. 지난 겨울 프리미어 십이 출전과 시상식 일정으로 바빴음에도 김도영은 괜찮다며 타격 훈련을 멈추지 않아 코치진과 동료들을 걱정시켰습니다. 결국 홍세완 타격 코치는 도영이가 타이밍이 늦춰질까 걱정하겠지만 특타를 치는 것이 더 큰 문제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시즌에도 김도영은 쉬어라 는 말을 듣지 않고 행사가 끝나자마자 하루만 쉬었습니다. 그는 곧바로 훈련에 들어갔고 미국 얼바인 스프링 캠프에서의 그의 컨디션은 완벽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런 김도영의 집착이 이번 시즌에도 이어질지에 대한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홍세완 코치는 캠프 시작 며칠 만에 김도영의 손바닥 상태를 보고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는 너무 심각해서 특별 금지령이 내려졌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의 열정적인 훈련에 놀랐고 그는 여전히 활동적입니다. 현재 그의 밸런스는 완벽하며 만약 그가 자신을 혹사한다면 며칠 동안 방망이를 잡을 수 없을 것입니다. 그는 통증을 느끼지 않을 수 없고 그렇게 되면 훈련은 물론 경기 출전도 어려울 것이기에 김도영이 아쉬워하더라도 어쩔 수 없었습니다. 프리미어 십이 대표로서 그의 빡빡한 시상식 일정에도 개인 훈련 루틴을 깨지 않았습니다. 선수는 손가락 부상으로 수술을 받고 호주 일 차 캠프 말미에야 티배팅을 시작했습니다. 타격 후 그는 십경기와 정규 시즌에서 폭발적인 성과를 보여주었고 그의 연습량은 그가 여전히 기아의 타선을 책임지는 주축 타자 중 한 명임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오 년 리그에 도전하는 상황에서 김도영의 존재감은 절대적이기에 더 많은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는 기아의 스타 플레이어이자 케이비오를 대표하는 선수입니다. 도영의 공격력은 리그 투수들을 미치게 할 정도로 파괴적입니다. 시즌 초반부터 홈런 레이스에 참여한다면 기아의 이 연패 도전에 더 큰 동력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홍세완 코치는 웃으며 계속 지켜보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그의 손바닥이 다시 찢어질 것이 확실하기 때문입니다. 다가오는 이천이십오 시즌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김도영의 열정적인 태도는 팀의 큰 자산이지만 동시에 우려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코칭 스태프는 그의 건강관리와 경기력 유지 사이에서 적절한 균형을 찾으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손바닥 부상은 그의 과도한 훈련이 실제로 어떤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경고신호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팀 관계자들은 김도영의 열정을 이해하면서도 장기적인 관점에서 그의 건강관리가 더 중요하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시즌을 앞두고 팀의 핵심 선수로서 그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진 만큼 적절한 휴식과 컨디션 관리가 필수적이라는 인식이 팀 내부에 널리 퍼져 있습니다. 김도영의 이러한 성실함과 노력은 그를 케이비오 리그의 대표 선수로 만든 원동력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그의 열정을 적절히 조절하고 관리하는 것이 새로운 과제로 대두되고 있습니다. 코칭 스태프는 그의 훈련 강도를 조절하면서도 경기력을 유지할 수 있는 최적의 방안을 찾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특히 홍세완 코치는 김도영의 타격폼과 밸런스가 현재 최상의 상태임을 강조하면서 이를 유지하는 것이 과도한 훈련보다 더 중요하다고 설명합니다. 코치진은 김도영이 부상 없이 시즌을 완주하고 팀의 우승에 기여할 수 있도록 세심한 관리를 이어갈 계획입니다. 기아타이거즈 팬들은 김도영의 회복과 향후 활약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팀의 이 연패 도전에 있어 그의 역할이 매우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코칭 스태프는 김도영의 컨디션 관리에 만전을 기하면서 그가 건강하게 시즌을 치를 수 있도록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임을 약속했습니다. 이번 사례를 통해 프로 선수들의 자기관리의 중요성이 다시 한번 부각되었습니다. 열정과 노력도 중요하지만 적절한 휴식과 컨디션 관리가 장기적인 성공을 위해 필수적이라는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김도영의 사례는 많은 젊은 선수들에게도 좋은 학습 기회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천이십오 시즌을 앞둔 현재 김도영의 회복 상태는 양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코칭 스태프의 적절한 관리와 본인의 의지가 잘 조화를 이루어 건강한 모습으로 시즌을 시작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팬들은 그의 건강한 모습과 함께 지난 시즌과 같은 뛰어난 활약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이번 부상 사례를 통해 김도영은 자신의 훈련 방식을 재점검하는 계기를 가졌습니다. 코칭 스태프와의 긴밀한 소통을 통해 더욱 효율적이고 안전한 훈련 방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이는 결과적으로 그의 선수 생활을 더욱 길게 이어갈 수 있는 토대가 될 것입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김도영을 중심으로 한 강력한 타선을 바탕으로 이천이십오 시즌 우승에 도전할 예정입니다. 팀은 그의 건강관리와 경기력 유지에 만전을 기하면서 팀 전체의 성공을 위해 노력할 것입니다. 많은 팬들이 김도영의 건강한 모습과 팀의 성공을 기원하고 있습니다. 더불어 김도영의 부상관리와 향후 계획에 대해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김도영의 손바닥 부상은 단순한 과다 훈련의 결과를 넘어 프로 선수로서의 자기관리의 중요성을 일깨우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코칭 스태프는 이번 사례를 통해 선수들의 훈련 강도와 휴식 시간의 적절한 배분에 대한 새로운 지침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특히 홍세완 코치는 김도영의 타격 폼이 이미 완성 단계에 있다고 평가하며 현재는 유지와 관리가 더 중요한 시점이라고 강조했습니다. 과도한 훈련으로 인한 부상은 오히려 선수 생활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 코칭 스태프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기아타이거즈 구단은 김도영의 회복을 위해 최신 의료 장비와 재활 프로그램을 도입했습니다. 전문 의료진의 지속적인 모니터링하에 단계적인 재활을 진행하고 있으며 무리한 복귀는 피하고 있습니다. 이는 장기적인 관점에서 선수 보호를 최우선으로 하는 구단의 철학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팀 동료들도 김도영의 회복을 위해 적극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베테랑 선수들은 자신들의 경험을 바탕으로 부상관리의 중요성을 조언하고 있으며 김도영도 이러한 선배들의 조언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시즌을 앞두고 기아 타이거즈는 김도영을 중심으로 한 새로운 전력 구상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코칭 스태프는 그의 체력 안배를 고려한 출전 계획을 세우고 있으며 필요한 경우 적절한 휴식을 부여할 예정입니다. 이는 시즌 전체를 고려한 장기적인 전략의 일환입니다. 김도영의 부상 회복과 관리는 케이비오 리그 전체에도 중요한 시사점을 주고 있습니다. 많은 구단들이 스타 선수들의 건강관리에 더욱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기 시작했으며 과학적인 훈련 방법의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선수들의 경우 김도영의 사례를 통해 자기 관리의 중요성을 배우고 있습니다. 열정과 노력도 중요하지만 적절한 휴식과 컨디션 관리가 프로 선수로서의 성공을 위해 필수적이라는 것을 깨닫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 팬들은 김도영의 빠른 회복을 기원하면서도 무리한 복귀는 원하지 않는다는 의견을 보이고 있습니다. 팬들의 이러한 성숙한 태도는 선수 보호의 중요성에 대한 인식이 팬층에도 널리 퍼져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오 시즌 김도영의 활약은 기아 타이거즈의 성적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코칭 스태프는 그의 컨디션 관리에 만전을 기하면서 팀의 우승을 위한 최적의 전력 운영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번 부상 사례를 통해 프로스포츠에서의 선수 관리의 중요성이 다시 한번 부각되었습니다. 김도영의 회복 과정과 이후의 활약은 많은 이들의 관심사가 될 것이며 이는 한국 프로야구 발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마지막으로 김도영은 자신의 열정을 조절하면서도 최상의 경기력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코칭 스태프와 팀 동료들의 지원 속에서 그는 더욱 성숙한 프로 선수로 성장해 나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천이십오 시즌 건강한 모습으로 그라운드에서 활약하는 김도영의 모습을 기대해봅니다.